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한국 축구대표팀의 가장 뜨거운 경쟁 구도, 바로 원톱 스트라이커 자리를 둘러싼 이야기입니다. 홍명보 감독이 손흥민을 최전방에 세운 실험, 과연 그의 최종 선택은 손흥민일까요? 구월 A매치 이연전은 손흥민의 원톱 가능성을 증명하는 무대였다. 미국전에서 그는 최전방 스트라이커로 선발 출전해 한 골 일 도움을 기록하며 승리를 이끌었다. 멕시코전에서도 교체 투입 후 측면과 중앙을 오가다 결국 득점까지 올랐다. 손톱, 손흥민, 원톱은 단순한 아이디어가 아니라 실질적 전술 카드로 자리 잡기 시작했다. 올해 급부상한 스트라이커는 오현규였다. 멕시코전 득점을 포함해 여섯 경기에서 세 골, 한때 삼 순위 옵션이던 그는 빠르게 신뢰를 얻으며 손흥민 뒤를 잇는 대안으로 주목받고 있다. 하지만 경험과 안정감에서 여전히 손흥민과의 격차는 크다. 주민규, 삼십오, 두 차례 K리그 득점왕 출신이지만 최근 득점 페이스가 뚝 떨어졌다. 경험은 장점이나 나이는 걸림돌이다. 오세훈, 이십육, 일 엠 구십삼, 장신으로 제공권과 볼키핑이 강점. 그러나 대표팀 아홉 경기 두 골, 제리그에서도 부진했다. 이호재, 이십오, F컵에서 데뷔골을 넣은 슈퍼루키, 강한 체격과 슈팅 파워가 돋보이나 경험이 부족하다. 이천이십이 카타르 월드컵에서 두 골을 넣으며 스타가 된 조규성은 긴 부상을 딛고 복귀했다. 실력은 이미 검증된 만큼 짧은 기간에도 경쟁에 합류할 수 있다는 평가다. 손흥민 의존을 줄이기 위한 대체 카드로 주목받는다. 현재 스트라이커 풀은 그 어느 때보다 풍성하다. 하지만 미국과 멕시코전에서 드러난 답은 분명하다. 팀이 가장 강력해지는 순간은 손흥민이 원톱으로 설 때였다. 다른 선수들이 도전장을 내밀고 있지만 현 시점에서 홍명보 감독의 일 순위 선택은 여전히 손흥민일 수밖에 없다. 원톱 경쟁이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까지의 답은 하나, 손흥민입니다. 홍명보 감독이 어떤 결정을 내릴지 끝까지 지켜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